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 뭐 칼국수가 그렇게 맛있다며요.
네.
그러면 칼국수 네 그릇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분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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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김치 미쳤다.
와, 김치 봐라 이거 대박이다. 벌써 벌써 맛있게 보이네 김치가. 그죠 누나?
김치 진짜.
어유 김치도 맛있겠다.
야, 굴 칼국수 드셔보셨어요?
칼국수를 좋아하긴 하는데 집, 집에서 만들어 먹기가 좀.
진짜 제가 먹은 칼국수 중에 제일 맛있어요.
진짜로요?
진짜로. 어.
아, 그럼 나 머리 묶어야 돼.
그런 걱정 안 해요.
근데 지금까지 맛있다고 한 집 다 맛있어가지고 좀 신뢰감이 가. 여기서 만약에 맛이 없다, 전 나가겠어요. 전 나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다시 찾지 마세요.
하찰인가요?
아니 아니, 하천 아니에요.
김치부터 먹어야지.
그렇게 맛있어?
네, 완전 제 스타일 김치예요. 겉절이. 김치 너무 맛있는데?
음, 겉절인데 달고 좀 깔끔한?
어, 깔끔한 김치야.
깔끔한 김치. 음.
굴 칼국수, 굴 칼국수, 굴 칼국수.
우와.
정말 맛있다던 칼국수 맛을 한번 봐야 되겠군.
지금 이제 굴도 제철이고 맛있어요.
와, 대박.
그냥 별거 없는데 보기엔 별거 없어요. 아니 칼국수가 거기서 거기지 뭐 얼마나 맛있다고 그래. 참.
어. 아, 멸치수 대박이다.
맛이 없다. 전 나가겠어요. 저 다시 찾지 마세요.
완전 진한 잔치국수 그런.
와, 와, 와.
웃는다, 웃는다. <laughs> 저 형 웃는다.
맛있다.
좋아, 좋아. 그 만져도 안 돼.
맛있어. 맛있는 건 왜 이렇게 맛있냐. 아우, 국물이 기가 막히네.
와, 와, 멸치수 대박이다.
와, 국물 뭐야? 왜 이렇게 깔끔해? 비린내가 안 나니까 진짜 놀라.
아우.
완전 진한 잔치국수 그런 김치인데?
멸치 육수를 하루에 한 두 시간, 두 시간 반을 내는 거예요. 근데 멸치가 조금 들어가서는 이런 맛이 안 나고요. 잔치국수의 열 배, 열다섯 배, 그 정도로 진해요. 네.
어, 진짜 대박.
아,
이건 체해도 먹는 거야.
아 국물 좋아. 국물 사랑해요. 아우, 아우 국물 기가 막히네.
아우, 행복해. 아우, 왜 이렇게 맛있을까.
아니 왜 이렇게 잘한대 여긴 또. 아,
와! 난 두부역에서 진짜 너무 잘 먹었어.
야 맛있다 맛있어. 아우. 어, 낸 것 같아.
와.
이게 멸치 육수예요, 이게.
어. 일단 그 굴이 들어가 있고요. 멸치 육수가 기존에 우리가 그냥 그 맛있네.
근데 진짜 이쯤 되면
국물 내는 밑국물 내는 멸치 육수긴 하지만 맛있네.
너무 뜨겁다.
생멸치를 가지고 낸 것 같아. 어, 낸 것 같아. 국물 내는 밑국물 내는 멸치 육수. 아우 좋아. 아, 왜 이렇게 맛있냐?
아우, 맛있다.
아니 왜 이렇게 잘한대 여기 또. 아, 국물. 야, 이건 소주 술
오!
아, 국물. 야, 이건 소주 술 소주 술 냄새.
오! 야, 이렇게 해서 어떻게 먹냐면 이렇게 해서
뜨거워요.
아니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안 벌리고 이걸 이렇게 넣어.
한 입에.
어. 이렇게.
오.
너무 맛있으니까.
아, 뜨거워.
거기에 김밥까지 기가 막혀.
아,
그다음에 여기 굴도 있어서 굴까지 굴, 굴 나의
음, 음, 어, 바다 요리. 와.
면발이 지금 너무
어,
쫄깃해.
쫄깃하지 않아?
어.
일반 밀가루에 소금만 넣고 빼는 면이에요. 면을 되게 뽑아야 돼요. 라면 끓일 때 이렇게 들었다 놨다 끓일 때 공기가 닿아야 되니까.
그 비법이구나.
아, 시원해. 아, 시원해. 너무 시원해.
어, 진짜 대박 맛이야.
야, 난 이미 늦었어. 난 이제 홍성에서 살아남기 늦었어.
명수 형 배 저렇게 나온 거 처음 봤어.
진짜 저렇게 도드라지게 나온 거 처음 봤어. 명수이 그래도 말랐는데.
아니 진짜 난 맛없으면 안 먹는데.
와.
굴 엄청 많아요.
굴을 많이 넣어주시네.
그래도 비싼 굴이라도 건져 먹어야지 배불러도. 아.
이틀 만에 배 이렇게 나오는
아, 굴 냄새 안 난다.
굴 냄새 안 나.
아, 아예 안 나.
굴이 원래 바다의 우유, 우유. 몸에 너무 좋은 거야.
어차피 음악은 저작권 나 만드는 거야.
어, 아우. 어, 다 먹었어요?
나는 지금, 지금 배가 터질라고 그래.
아, 진짜.
너무너무.
아, 잘 먹었다.
사골에다가 한 느낌이 나지? 네. 사골을 푹 구운 느낌이라서 국물이 기가 막힌데?
와우. 처음에 딱 들어갈 때 담백함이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칼칼, 어, 칼칼함이 오고 마지막에 딱 깔끔하게 끝나요.
아, 맛있다.
면이 굉장히 오동통하잖아요.
한번 호흡 불고. 어, 한번 치게 한번 가봐.
오. 오.
오.
어떻게 이게 담백함이 느껴지죠, 그죠?
아우.
담백해서 그런데.
넌 잘 먹었어, 지금 칼국수.
어, 나 진짜 맛있게 먹었어. 나 육개장 좋아해. 이거 체인지, 체인지 한번 해야지. 예, 예. 와.
바로 바지락 칼국수 준비해 드릴게요.
아이고, 양봐, 우와!
이것도 이 인분이에요?
네, 이것도 이 인분 맞습니다.
와.
야, 진국이다, 진국.
사장님! <laughs> 아니, 육수가 크림 스프 같은 느낌이 뒷맛이 나.
도대체 왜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
왜 그래요?
감자를 좀 많이 넣어서 그런 거 같은데요. 네.
크림치하고 대 감자 들어가거든. 아, 그런가?
야, 네, 형. 넌 다시 태어나면 뭐가 되고 싶냐? 저 감자요. 감자?
진짜 뜨거운 감자. 밥 말아 먹어도 돼. 밥 말아 먹어도 돼.
아, 감자가 진짜 큰일을 한다.
감자 진짜 맛있어요.
와. 너, 여기 잘하네. 여기 잘해.
아, 아까 육칼도 진짜 좋았지만 이건 이렇게 딱 먹으니까 너무 시원하지?
매운 거 못 드시면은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사장님이 아이디어를 잘 낸 거야.
음.
자, 오늘은 뭘 먹을까 하고, 어, 어제 육개장 먹었으니까 오늘 바지락 가자. 그렇게 하는 거지. 야, 여기, 야, 쭈꾸미 누가 먹었냐?
아, 여기 계세요.
계세요.
어디 계시는데? 어, 아, 고마워. 아, 그러니까 말을 해야 이렇게 넣어주네.
와, 진짜 맛있다.
야, 여기 바지락 칼국수도 강추네, 강추야. 와. 아. 야, 미쳐버리겠네, 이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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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다. 아우. 아, 장 왔다, 장, 장 왔다, 장, 장, 장.
바지락 칼국수 육수와 같은 육수인데요.
네.
이제 고추장 반 그리고 된장 반. 네, 장, 장을 이제 반반씩 섞어서.
아유, 또 아주 시원한 거지. 내가 좋아하는 거. 아유.
또 시원해요?
아, 시원해. 너무 맛있어.
그 바지락 있지? 아까 먹었던 거기에 맛있는 된장이 들어간 거야.
네.
그럼 더 맛있겠냐? 어, 맛이 없겠니?
더 맛있죠?
야, 미치겠다, 미치겠다 정말 여기.
야, 마지막에 얘로 해주니까 깔끔하게 끝나네.
와, 닭갈비 같은데요?
요게, 요게 면인 거죠?
네. 이게 면이에요?
네.
어머, 어머, 어머.
여기 통, 쑥살을, 쑥살을 면.
근데 면이 되게 통통한데 네. 그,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여기에 간이 들이대면 쫄깃쫄깃한 게 더 맛있고요. 아. 가늘면 다 퍼지고 없어요.
맞아요.
칼국수랑 수제비 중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네. 근데 만두는 소가 안에 뭐가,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만두는 김치 만두인데 김치는 안 넣고 배추로 하는 거예요.
네. 아, 맞아, 맞아.
김치를 넣으면 신맛이 나니까 그건 안 하고 저희는 생배추를 소금에 절인 다음에 그거를 쓰는 거예요.
아.
고기도 좀 들어가 있는 거.
고기는 못 넣었어요.
일단 국물부터 먼저 좀.
아, 근데 국물 진하네.
아, 국물 완전 진한데? 완전 떡볶이 국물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뭐 매운 냄새 안 나는데?
그치? 전혀 맵지 않지?
어?
어? 야, 근데 이게.
와, 이거 뭐야? 음!
국물이. 와, 국물이 진짜 닭볶음탕도 아니고
장칼국수도 아니면서 떡볶이도 아니면서
칼국수도 아니면서
장칼국수보다는 좀 더 진하고.
음.
야, 어떻게 이렇게 적당하게 맛을 냈을까?
육수는 저희 제천 지방이 약초 지방이에요.
아,
네, 그래서 여기 한계하고 엄나무하고 엄나무 껍질, 뽕나무 이런 기본으로 다 들어가는 거예요. 빨간 육수는 그 육수에 고추장, 청양고춧가루, 고춧가루 이렇게 해서 같이 또 끓여서 같이
네.
아.
합니다.
어, 어.
약간 이북식 술만
맞아 맞아. 이렇게 삼삼하면서
음. 만두부터 먹었어?
응. 삼삼하니 좋아. 진짜 건강한 만두.
야. 야, 만두 진짜 옛날에 할머니가 해주던 그 만두다. 이거 멋 안 내고 그냥 재료만 그냥 이렇게 막 알차게 그냥 넣은 집에서 만든 그 딱 그 만두 맛이구나.
고향의 맛.
야, 안이 꽉 찼네.
근데 만두 맛있거든. 요즘은 이런 만두 먹기가 어려운 게 다 찍어낸 만두거나 만두를 다 납품받아서 하잖아.
네.
빨리빨리 하는 것들은. 근데 이런 거는 쪄도 맛있고 국에 넣어도 맛있거든.
음.
맛있네, 만두.
음. 사장님, 만두는 매일 만드시는 거예요?
네, 아침에 만들어서 점심에 팔고 점심에 만들어서 저녁에 팔고.
아, 그래서 이, 이게 오래된 맛이 안 나잖아.
Baby, you make me feel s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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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ly.
아우, 맛있네, 면.
I keep on falling right into your darling, can't get you off my mind. So sweet.
음. 음. 아, 면 너무 맛있는데?
Sugar like yes, please, love is like candy. Sweet, yeah, I need it from you.
와, 와 칼국수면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음. 쫄깃쫄깃하다.
뻑뻑살.
이게 매력적인데 아주.
어, 뻑뻑살 하나 드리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어우, 맛있다.
음. 이거 이렇게 살짝 으깨가지고 뻑살하고 딱 먹으니까 딱 맞아.
가슴살 으깨서 먹어요?
네, 으깨가지고 국물에 쫙 적셔가지고. 아, 난 딱 요, 요게 딱 좋아.
이거 나중에 밥 비벼 먹어도 진짜 맛있겠는데? 이 소스가 이, 맛있어가지고.
음. 단무지랑 딱 먹으니까 딱 맞네, 이걸. 딱 맞네, 이걸.
음. 아, 닭고기도 맛있네.
닭도 맛있다.
괜찮아요? 아, 이 쫄깃함이 남다르다.
음. 어, 이거, 이거 매력 있네. 이건 진짜 오래된 노하우에서 나오는 양념 맛이다.
실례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칼국수 먼저 드릴게요.
어이, 크네.
아이고야.
와, 쑥갓 봐.
확실히 면이 좀 굵네요. 통통이 통통이 면이. 감사합니다.
국물 좀 먹어봐야지. 시원하다. 더할 것도 뺄, 뺄 것도 없어, 국물이.
국물이?
그냥.
야, 와. 아, 이거 진짜 밥 말아, 밥 말아도 맛있는 그거 아니야? 와, 국물 죽인다. 와, 국물 진짜 좋다.
시원하다.
음. 어머, 어머. 면발도 아까 비법 제 레시피로 맡긴다 했잖아요.
음.
진짜 쫄깃해요. 밀가루 냄새 안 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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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음,
음, 맛있어. 음.
음, 깨 넣으니까 또 확실히 또 맛이 달라지네.
이 면이 씹히는 맛이 있어. 음. 너무 얇으면 또 퍼져가지고 맛이 없어.
음, 허기가 많이 졌네.
너무 얇으면 또 퍼져가지고 맛이 없어.
와.
어머, 얘 왜 이렇게 예쁘냐, 애가? 어머.
아우.
아우, 너무 좋다.
아우.
음.
Today I woke up feeling pretty good and
동죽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동죽이 맛있어.
아, 면이
김치 매워?
별로 안 매워요. 그렇게 안 맵진 않아요. 김치도 맛있다. 아, 겉절이.
음. 와, 어휴, 김치 깔끔하네.
와.
맛있다.
음. 와, 진짜 여기는 한 달 전에 먹을 술도 내려가겠다.
여기 약간 물총 같은 게 있다, 이렇게.
네. 아니, 조개 즙이 있잖아요. 즙?
어, 안에, 안에.
그러니까 미더덕처럼.
음. 톡 터져.
톡 터져. 나 동죽을 처음 먹어보나? 아닐 텐데.
아니, 먹어봤겠지.
활동죽 안 먹어봐서 그런 거 아니야? 음, 활동죽이 맛있네.
아, 활, 활이라 그런가? 아, 저 약간 아무도 활. 오늘 왜 활 특집이야, 활 특집. 아, 근데 활 특집도 괜찮은데.
야, 줄 설만 하다.
음.
조개랑 소개, 소금만 들어가는 거예요?
어,
딱 안 들어가고.
이게 재료가 진짜 중요하네.
근데 진짜 못 믿겠어. 못 믿을 정도로 감칠맛이 너무 돌아요.
저를 속이는 것 같아.
근데 조미료 특유의 느끼한 맛이 없잖아.
그거 없지. 깔끔하지.
음.
이게 채소도 이렇게 되게 많이 넣어줘.
여기 그냥 강남 한복판 새벽 다섯 시였으면 좋겠다. 이거 먹고 딱 집에 가서 자게 그냥.
아. 음.
깨를 좀 빻아놨나 봐. 그래서 고소함이 좀 많이 나.
응.
아, 이건 나중에 진짜 이 국물에 죽 해 먹으면 진짜 맛있겠네.
와, 너무 맛있겠다.
음, 어, 여기에 그건 없어.
계란 풀어가지고. 응.
사장님 칼국수 이 인분만 추가해주세요.
네.
아, 아, 이거는 육수부터가 급이 다릅니다. 아까 육수도 세 개.
그러니까 백합, 모시조개, 동죽. 아,
아 급이 다르네.
음.
이거 알 하나하나마다
살아있어.
조개 살이 통통하다.
음, 음.
해감도 되게 잘하셨어.
음.
씹히는 것도 없이.
그치. 원래 이게 한두 개는 빈 깍대기 같은 거 몇 개 있거든.
음.
근데 아니네. 다 차있네.
면이 진짜 맛있어요.
음.
약간 요즘 스타일인 것 같아. 김치를 완전 매운 김치를 한 거 보니까.
김치가 완전 매워?
음.
그렇게 맵진 않지 않아요?
매콤해. 잘 먹는다 진짜.
아, 와, 끝장난다. 아, 왜 줄 서는지 알겠네.
응?
왜 줄 서는지 알 것 같아요.
난 이런 집 좋아. 그냥 딱 대표 메뉴 하나 있고
어.
네, 저도.
아.
반찬도 그냥 맛있는 김치 하나 딱.
그니까.
이게 원래 다 정석이잖아. 맛있는 집의 정석.
아이, 그럼. 칼국수 집이 김치만 맛있으면 되지 뭐.
아이, 그럼.
어. 그래, 이거지.
아, 야.
이거야.
오.